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또 암웨이 엣모스피어 또 블루를 좋아하시는 우리 리더님들께 오늘 자랑질 타임입니다. 지금 저희 딸이 영상을 찍어주고 있는데요. 어, 잠깐 신호 대기 중이에요. 근데 제 차는 이백이십 볼트가 있거든요. 이백이십 볼트가 차 내에 있다 보니까 엣모스피어 블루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. 네, 제 차에는 어, 엣모스피어 차량용 청정기도 이미 사용한 지 오래됐었고, 그런데 제가 워낙 이 폐사인에 관련된 질환이 오래됐었다 보니까 저는 이 공기가 안 좋으면 정말 괴로워해요. 근데 여러분 혹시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이런 곳에서 차가 엄청나게 막힐 때 저는 평균 한 두 시간 정도를 잡고 서울 시내에서도 이동을 하거든요. 근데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막힐 때 이 창문을 열지 못하고 너무 괴로웠던 적 많으시죠? 왜 그러냐? 바깥에 이 배기가스가 가득한 이 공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을 정도잖아요. 환기를 안 시키는 게 차라리 낫다 할 정도로 이 차량이 정체돼 있을 때는 배기가스가 상당합니다. 그런데 제가 놀라운 소식은요, 엣모스피어 블루를 이 차에다가 이백이십 볼트에 꽂아서, 어, 이 블루를 틀고 다녀 보니까요, 정말 놀랍다는 거예요. 이 차량 내 공기가요. 와, 디젤차가 갖고 있는 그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요. 그 디젤차 운전석은 사실 이 냄새가 많이 안 나요. 그래서 운전하는 사람은 잘 못 느끼는데 조수석이나 뒷자리에 탔을 때 이 차가 그래도, 어, 풀옵션이라 굉장히 안정감이 좋다고 <laughs> 나름 자부하면서 그 당시 정말 은혜로 저에게 보내주신 차기 때문에 제가 정말 사랑하는 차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애들이 어, 엄마 차는 똥차 냄새가 난다, 엄마 차는 막 토 냄새가 난다 막 할 정도로 늘 그런 말을 궁시렁거려가지고 제가 어, 참 이상하다, 왜 그러지, 나는 안 그런데 하고 옆좌석이나 뒷좌석에 앉아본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럴 때 조금 더 이 배기가스나 이 매연 냄새가 나긴 나더라고요. 근데 이 엣모스피어 블루를 지금 장착하고 어, 이 놀라운 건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앞좌석에 이백이십 볼트 버튼이 있어요. 그러면 저 뒤에 트렁크 쪽에 설치해 놓은 엣모스피어 블루가 불이 시동을 딱 켜는 순간 나라랑 하고 들어오거든요. 근데 제가 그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.
자, 여러분 보이셨죠? 방금 시동을 걸과 동시에 엣모스피어 블루가 작동을 시작했습니다. 아, 진짜 엣모스피어 블루 덕분에 이 이제는 실내 공간, 차량 실내 공간 안에서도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. 이 배기가스와 요즘에는 워낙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주의보까지, 뭐 날씨만 중계라는 게 아니라 이제는 매일매일 오존 주의보, 또 미세먼지 주의보, 초미세먼지 주의보를 확인하고 다니셔야 하는 그런 시대가 돼버렸잖아요. 너무 슬프게도.
자, 이 영상은 몇 주 전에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가 정말 심각하게 예보됐던 날 제가 트렁크를 열었다가 바로 닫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거의 다섯 단계 불이 빨갛게 들어온 상황이죠. 근데 이것이 어떻게 초록불이 일 단까지 이 공기 오염도가 내려갈 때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지금 여러분이 실제 시간을 보고 계시는데요. 자, 이렇게 이제 공기를 정화하는 이 능력이 기존의 엣모스피어 스카이하고 동일합니다. 영 점 영영이사의 마이크로미터 입자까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감소를 시키고요. 그리고 이 영 점 영영이사는 상상이 안 되시겠지만, 어, 초미세먼지 기준보다 천 배 이상 작은 입자를 얘기합니다. 천 배, 천 배 이상 작은 입자를 얘기하고요. 또 유해가스 제거율이 팔십구 점 육 퍼센트 유해가스를 제거하고요. 그리고 기존의 엣모스피어 스카이에 비해서는 크기도 무게도 반이고 오히려 소음, 소음은 절반으로 줄어들어서 조용함이 두 배로 더, 어, 좋아졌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영국 알레르기 재단은 워낙 유명하니까 잘 아시죠? 백두 가지 알레르기 유발 물질과 또, 어, 스물두 가지 전 항목을 인증받았습니다.
아, 오늘 제가 정말 기쁜 소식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자랑질 한번 <laughs> 해드렸고요. 어, 또 이 촬영을 도와주고 있는 우리 딸 어떻습니까? 엄마가 물어봤었는데 정말 구십 퍼센트 이상 좋아졌나요? 어떤 것 같아요?
음, 정말 좋아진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요?
네.
어, 뒷좌석에 앉으면 더 항상 냄새가 심하다고 했었죠?
이게 근데 좋아진 거는 뒷좌석에 앉았을 때 더 느껴요.
어, 그 저는 주로 운전을 하니까 제가 이게 아직은 뒷좌석에 앉아서 직접 제가 경험을 해보진 못했거든요. 근데 아주 오랫동안 엄마 차를 뒤에서 탔었죠.
그렇죠.
거의 한,
이 차를 엄마 쓰고 나서부터는 제가 탔죠.
음, 한, 한 칠, 팔 년은 된 것 같은데.
그렇죠.
근데 이 엣모스피어 블루를 설치하고 나니까 확실히 달라지나요?
확실히 냄새가 좀 없어지긴 합니다.
오. 근데 사실 제가 예전보다 더 자주 세차를, 실내 세차를 맡기거나 또 하는 건 아니거든요.
안 하시잖아요.
<laughs> 네, 이 부분 삭제. 네.
큐?
엣모스피어 스카이 블루. 이 블루 제품은 또 암웨이와 현대카드가 제휴된 신용카드로 스마트페이 삼십육 개월 무이자 할부까지 여러분 가능하세요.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또 저희, 어, 사이트 참고하시기 바라고 또 스폰서님들께 많이 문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저는요 정말 다른 어떤 것보다도 바꾸기 싫을 것 같아요. 이 차량 안의 공기의 질을 정말 뭐 빈살만이 안 부러운 그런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준 고마운 엣모스피어 스카이 블루 정말 사랑합니다.